고마운 마음도 크고 또 이 가정을 좀 구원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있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고맙구나. 잠시 후에 집에 가거든 부모님을 모시고 꼭 교회에 오거라. 오늘 내가 천국 가는 길을 가르쳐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가 빤히 이 목사님을 바라보더니 어이없다는 듯이 한마디 툭 뱉습니다. 그 말이, 아저씨는 길도 교회 가는 길도 못 찾으시면서 천국 가는 길을 어떻게 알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말 되죠? 말 됩니다. 코로나19를 지내면서 우리는 올 한 해 동안을 송두리째 참 여념이 없이 보냈습니다. 교회와는 상관이 없는 바쁜 일정을 보내고 때로는 마음도 복잡하고 두려운 가운데 그렇게 보내기도 했습니다. 경제적인 염려와 시름 속에서 보내기도 했습니다. 직장에 대한 두려움과 또한 실업의 위기를 경험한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것입니다. 그 일들을 처리하느라고 혹시 길은 잃어버리신 것은 아닙니까? 영혼을 위하여 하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기가 너무 쉬운 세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회는 바쁜 일과와 그리고 여념이 없는 가사와 육아 그리고 사회활동 피곤한 일정 스케줄로 인하여 우리는 세상 속에서 매일매일 세상의 일을 하느라고 세상의 방향에 빠져 있기가 쉽습니다. 적당히 세상과 일을 나누어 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신앙생활을 하다가는 정말 어느 날엔가는 길을 잃어버려 교회 가는 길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가는 길도 잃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저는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소아시아의 7교회, 예수님께서 친히 당부하신 7교회에 관한 말씀을 Church 이노베이션, 교회 혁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보낸 예수님의 편지는 다른 어떤 교회 편지보다도 가장 장문의 편지입니다. 왜 두아디라 교회에 이렇게 긴 말로 편지를 쓰셨을까?
예수님이 두아디라 교회에 할 말이 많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안타까움이 많으셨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위치는 터키 지방에 있는데 소아시아 7교회 중에 두아디라의 교회의 지도 한번 보여주시죠. 소아시아 지도를 보시면 우리가 지금 에게를 중심으로 해서 에베소 교회를 보았고 서머나 교회를 바로 위에 보았습니다. 이것은 지중해를 면하고 있는 곳인데 내륙으로 들어가서 북쪽으로 버가모 교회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내려가서 내륙에 있는 두아디라 교회를 봅니다. 시계 방향으로 7교회가 쭉 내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 염색업이 발전하고 모직물이 발전해서 많은 그 상인 조합들이 형성이 되었어요. 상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다가 보니까 조합들이 많고 상업을 많이 하는 과거의 사람들이 주 특징은 우상 숭배를 많이 한다는 거죠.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들의 이익을 위하여서 일을 하는 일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풍조와 타협을 하면서 신앙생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두아디라 교회를 바라보면서 오늘 안타까우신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것은 오늘 계시록 2장 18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요. 일곱 교회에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명시적으로 보여준 것은 두아디라 교회밖에 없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강하게 표현하실까요? 그것은 세상의 깊은 곳에 빠져있는 두아디라 교회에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은 바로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시고 그래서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모든 것을 감찰하셔서 아시는 분이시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능력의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고 하는 예수님의 자기 계시가 여기에 속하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소개한 이후에 언제나와 그렇던 것처럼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칭찬을 두 번째로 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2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대단한 칭찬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아주 역동적인 교회였습니다. 교회가 활발하게 움직였어요. 상업도시이기 때문에 돈이 풍부한 상인들이 교회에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많이 했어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사업, 그리고 이웃을 돌봐주는 사랑과 그리고 오랫동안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수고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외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활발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활발한 봉사, 하나님에게 바쳐지는 헌신, 교회에 하는 봉사가 처음보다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교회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사업이 많았다. 그것을 오늘 예수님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예수님의 준엄한 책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책망은 바로 요한계시록 2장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책망을 하시고 계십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책망은 두 가지인데 그 첫 번째 책망이 바로 이세벨을 용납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세벨이 누굽니까? 열왕기상 17장 18장에 보시면은 이 이세벨의 이야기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여성은 이방 여인입니다. 북이스라엘의 7대 왕인 아합왕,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의 아내였습니다. 왕비였죠. 그는 페니키아의 왕의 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합왕, 이스라엘의 아합왕과 페니키아 왕의 딸이 이제 혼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혼인해서 들어오자 이 여인은 바알 선지자로 이스라엘에 들어왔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데 내가 바알 선지자를 바알 신을 믿는 선지자로서 내가 이곳에 와서 바알 신을 퍼뜨리고 바알 신앙을 믿는 사람이 모두 이스라엘 사람이 되도록 만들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이 여자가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남편을 완전히 바알 우상 숭배자를 만들고 아세라 목상을 예루살렘 성전에 세우는 아주 참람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와서 한 것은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들을 모두 다 죽여버리고 마지막에 하나 남은 엘리야까지 죽이려고 획책했던 아주 무시무시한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 갑자기 이세벨을 이야기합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이세벨을 용납한 것이 내가 너를 책망하는 내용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세벨이 이곳에 있다는 말이 아니라 이세벨과 같이 하나님 아닌 그러한 우상숭배, 세상의 문제 이런 것을 가지고 교회에 슬며시 들어오는 사람에 대해서 영적인 경건함이 없고 분별력이 없는 이 교회의 두아디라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를 용납하고 함께 지냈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분노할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지도자들이 있어야 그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교인들이 많고 교회가 웅장한 건물을 가지고 있어도 영적인 지도자, 목회자, 그리고 평신도 지도자인 장로님들이 서로 신앙에 있어서 다르고 또한 타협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고 무조건 yes로 모든 것을 그냥 타협하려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보면 이렇게 대찬 이세벨과 같은 우상 숭배자가 들어와서 교회를 쪼개고 나누고 분쟁을 일으킬 때 대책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지도자가 아니고 헌금을 많이 해서 지도자가 아니고 예배생활을 충실히 해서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분별력을 가지고 말씀의 경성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며 정직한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져야 하는데 두아디라 교회의 지도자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가르침과 이세벨의 가르침과 같은 가르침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을 걸러내지를 못했어요. 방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세상을 타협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미루어 볼 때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상업 행위를 하는 길드, 다시 말하면 상업 조합에 속하여져 있어서 교회에 돈을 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긍휼을 베풀고 하면서 마음을 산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방신을 퍼뜨리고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는 가르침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므로 두아디라 교회는 순수성을 잃어버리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입니다. 맞습니까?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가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순결성을 잃어버리고 세상 것과 적당히 타협하며 세상의 것을 적당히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경계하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책망하게 하시면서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을 용납하였다. 이것이 내가 너희를 책망하는 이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책망은 회개의 거부입니다. 여러분, 회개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지 않는 것, 그것이 얼마나 신앙에 있어서 큰 문제인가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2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노라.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조용히 들어온 이세벨을 내치지 아니하고 용납했어요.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교회 안에 열심을 품고 들어와서 교회를 막 교란하고 해도 그 사람이 이 사람 저 사람을 전도하면 암묵적으로 그를 용납합니다. 세속과 타협하는 것이죠. 그의 신앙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신천지가 들어오고 구원파가 들어오고 교회들이 약해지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잘못을 회개하라. 회개하라 할 때 그 회개를 머뭇거리고 미루어버리고 회개를 하지 아니한 것, 그것이 두아디라 교회를 책망하는 두 번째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왜 임합니까? 죄 때문에 임하는 것이죠. 그러나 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죄 때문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는 것 때문입니다. 죄는 악한 것이지만 잘못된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를 해서 돌아오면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단의 깊은 곳에 빠져 있으면 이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므로 결국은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리고 그래서 결국은 회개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이 대표적인 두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와 가룟 유다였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앞에 가장 순종을 하고 가장 열심히 있었던 그러한 예수님의 첫 번째 가는 제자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또 누굽니까? 가룟 유다는 넉넉지 못한 예수님의 그 소그룹의 재정을 맡아서 알뜰하게 보살펴 주었던 그런 제자였습니다. 모두 다 예수님이 의지하는 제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수난의 순간이 다가왔을 때, 그래서 홀로 외롭게 되었을 때 이 둘은 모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예수님만 홀로 남겨두었습니다. 베드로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되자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주님을 배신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돈을 받고 팔아버리는 배신 행위를 했습니다. 이 둘의 죄는 너무나도 악한 것이었습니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을 만큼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둘에게는 현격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는 그 엄청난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께서 수난을 당하시기 직전에 내가 주님을 어디까지든지 쫓아가겠습니다 얘기했을 때 베드로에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하리라. 그런데 저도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야바 법정에서 심판을 받고 계실 때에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세 번 주님을 절대로 모른다, 나는 그의 제자가 아니라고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그 순간 닭이 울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애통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인간은 그만큼 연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죄를 짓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죄가 나를 찌르는 것 때문에 애통하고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시몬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셨을 때에 갈릴리에 가장 먼저 찾아가서 만난 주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영혼이 주님을 향하여 사모하게 되었고 회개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어땠습니까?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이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누구보다도 열심을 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베푸신 아들로서 이 땅에 와서 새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독립을 일으킬 힘 있는 그러한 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을 때 배신감을 느끼고 그를 떠나고 그를 제사장에게 은 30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부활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자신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그때 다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돌아왔으면 되었을 텐데 그는 그런 자신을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 앞으로 돌아와 회개하고 자복하는 대신 그는 자기 자신에게 징벌을 내려 자살을 하고 맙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잘 믿는다는 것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는 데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두아디라 교회는 바로 하나님께 죄를 짓고 또한 많은 세상의 우상숭배를 하고 물질이 하나님보다 더 먼저 되어지는 그러한 잘못을 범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타락한 삶을 짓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책망하시는 이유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계시록 2장 22절로 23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여기에서 행위대로 갚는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위대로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선다면 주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서 주님 앞에 설 사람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행위의 심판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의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비록 보잘것없고 많은 죄를 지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주님의 자녀임을 고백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행위가 아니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주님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아디라 교회는 가룟 유다와 같이 그리고 이세벨과 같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두아디라 교회에게 이런 권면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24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것이 예수님의 간절한 권면이었습니다. 네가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구나. 영적으로 너무나도 갇혀져 있다는 거죠. 사단의 궤계가 얼마나 심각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며 겉으로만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너무 안타깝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이제 이 교회의 가장 강력한 유혹은 바로 세상 풍조와의 타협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가치관, 세상에서 주는 명예, 세상에서 주는 모든 이득이 가장 우선되어서 교회와도 그가 어떤 직장을 가지고 있는가, 교회 생활을 해도 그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 교회 생활을 해도 그가 어느 아파트에 사는가, 이런 모습으로 사람의 외모를 바라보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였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보석과 같은 영혼의 깊고 순전하고 그리고 정직한 그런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 사단의 깊은 곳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내가 다른 짐을 지어주지 않겠다. 더 이상 신앙의 큰 것을 요구하지 않겠다. 다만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내가 올 때까지 내게 이미 있는 것, 내게 이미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적은 믿음이 있는 것, 그것을 내가 올 때까지 끝까지 붙잡고만 있어라. 이것이 간절한 예수님의 권면이셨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마구 죄를 짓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파처럼 나 믿으면 어떤 행위를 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셔, 그렇게 얘기하는 구원파는 이단이지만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죄를 짓고 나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죄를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면 내가 너를 구원해 주겠다. 사단의 모든 그 깊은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너희가 그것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을 때에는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아디라 교회의 교인들에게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믿는 자의 영혼입니다. 내 영혼을 온전히 붙잡고 지켜나가도록 예수님은 간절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 너희에게 믿음이 있는 것, 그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언제까지? 내가 올 때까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그리고 세상 유혹에 귀를 열고 유혹에 떨어져 나가지 말고 끝까지 붙잡고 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렇게 하는 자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축복의 약속입니다. 계시록 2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오늘 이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신천지의 이만희 교주는 스스로를 이긴 자라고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끊임없이 모든 교회들에게 이긴 자에 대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단이 함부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기가 이긴 자라고. 그런데 정말 이긴 자는 세상 유혹을 이긴 사람입니다. 말씀의 계시를 끝까지 붙잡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붙잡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만국의 권세를 다스리는 권세를 내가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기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뭐라고요? 광명한 새벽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새벽에 여명이 밝을 때에 푸르스름하게 동이 틀려고 할 때에 멀리 비춰지는 반짝거리는 빛이 있습니다. 새벽별이죠. 지난밤 어둡고 세속적이고 타락하고 고통스러운 모든 것이 지나가고 이제 여명의 희망을 바라보게 될 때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그를 지키며 함께했던 별, 바로 새벽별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 예수니라. 요한계시록 22장에서 이 새벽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22장 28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새벽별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마지막 권세를 함께 누리리라. 만국의 평화를 함께 이끌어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며 우상 숭배하며 적당히 지내다가 교회 가는 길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는 길도 아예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5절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 그 믿음과 행위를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오늘 이 말씀, 다른 더 큰 짐을 내가 지어주지 않겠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믿음과 수고와 인내를 했던 그 믿음, 그것만 지키고 주님 올 때까지 믿음 안에 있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따라 믿음의 순결함을 가지시고 이기는 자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